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 보이시죠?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저는 제이큐레이터라고 하고요. 여러분 1년 정도 돼가지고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시즌 1 청년다움을 잘 하고 <laughs> 저희가 시즌 1 종료를 잘 말씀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시즌 2를 이제 시작하면서 다양한 컨텐츠를 이 여름을 기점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아마 지금 유튜브에는 WH님께서 업로드를 했을 거예요. 전 JC고요. J큐레이터. 오늘 제가 맡은 과목은 구약에 대한 이해인데요. 사실은 오늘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구약 성경을 꼭 읽어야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확인을 아직 안 해봐가지고 목소리는 잘 들리시죠? 네, 알아서 편집자님께서 이야기해 주실 것입니다. 자, 이름하야 요것만 배우면 이제 구약 더 이상 안 배워도 된다. 자, 딱 10개의 토픽만 제가 설명을 딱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 구약은 이런 방식으로 흘러가는구나. 구약 성경을 읽기 전에 이런 이해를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 훨씬 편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중요하지 않고요. 이 칠판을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칠판을 이제 보시니까 이상한 그림 같은 게 있죠? 이것이 우리가 앞으로 계속 봐야 될 구약 시대의 고대 근동의 지도입니다. 이 무슨 지도야? 개떡 같은 그림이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 보시죠? 여기가 지금 <laughs> 여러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여기 스페인이에요. 믿기 어려우시죠? 네, 이탈리아입니다. 이렇게만 쓸게요. 여기가 그리스예요. 사실은 구약시대에 여기까지는 잘 등장하지 않아요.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쓴 거죠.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터키입니다. 터키. 터키가 그래서 이 유럽과 아프리카와 아시아를 잇는 아주 좋은, 좋은 육상 교통 통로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침략을 많이 당했고요. 거기만큼 침략을 많이 당한 나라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요 팔자, 요거 팔자. 중요하거든요. 이 팔자. 앞으로 수도 없이 제가 그릴 건데요. 여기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여기 Y자는 뭐냐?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이집트. 애굽이라고도 하는 이집트고요. 이 두 가지 요거 뭐냐? 요거 두 강이죠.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 강. 바뀔 수도 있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여기는 나일강. 아, 여러분 이제 역사 시간에 배운 게 있죠? 세계 4대 문명 중에 두 개 문명이 여기에 지금 있는 겁니다. 인더스 문명, 황하강, 중국 문명 빼고는 이 두 문명이 합쳤기 때문에 초반기 고대에서는 이쪽 지역이 그냥 hot place라고 할 수 있어요. 뉴욕, 뭐 맨하탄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은 여기를 중심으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좀 졸지 마시고 우리 한 꼭지당 한 10분씩 한 대여섯 가지 강의가 이제 차례도 업로드 될 예정인데요. 잘 들으시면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거예요. 여기 뭐냐, 요거. 지중해. 이 보이나 모르겠다. 제가 모니터링을 좀 해볼까요? 여러분 제 목소리만 들려도. 네, 편집자님께서 확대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그렇게 알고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구약 성경 하면 뭐죠? 구약시대 예수님 오기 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러내시는 이야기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창세기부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하나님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잘 설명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되는지 과정을 그린 율법서. 그리고 나서 정착한 후에 어디 정착하냐면 여기 정착하거든요. 이따 제가 다 역사는 쭉 설명드릴 거예요. 여호수아부터 여호수아 사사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까지 역사서라고 할 수 있어요. 에스라, 느헤미야까지 역사서라고 할 수 있고요. 에스더까지라고도 합시다. 나중에 저 구분을 해드릴 건데요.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는 시가서고요. 그쵸? 욥, 시, 잠, 전, 아. 그쵸? 예레미야, 애가까지 나중에. 그 다음에 아가 이사야, 야부터 쭉 말라기까지 예언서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는 시가서, 역사서, 역사서, 그리고 여기는 시가서. 나중에 다 설명드릴 거니까 그냥 넘어가세요. 이거는 예언서. 시기별로 다 다르지만 요 정도 흐름으로 좀 성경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나중에 설명드릴 거니까 지울게요. 지도가 중심이니까. 대부분 우리가 인간이 글을 배우고 말을 하고 말을 저장하고 글을 쓰게 된 시점을 우리가 뭐라고 보냐면, 우리가 문자를 남긴 시점을 지금부터 어려운 얘기 하면 안 되니까 <laughs> 문명이 시작된 것을 BC 2000년 정도로 그냥 퉁쳐서 봅니다. BC 2000년도가 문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문명. 그리고 BC 1000년, 우리로 치면 3000년 전이죠. BC 1000년이 이때부터 무슨 일이 시작하냐면 이제 철기가 시작되는 시점이에요. 철기는 굉장히 사람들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대가 삶을 바꾼 것처럼, 아니면 인터넷의 발달이 삶을 바꾼 것처럼, 그리고 BC 500년이, 그러니까 2500년 전이에요. 제국의 시대라고 볼 수 있어요. 원래는 자기 나라끼리 그냥 투닥투닥 하면서 싸우다가 <clears throat> BC 500년 때 제국이 형성되면서, 그 전이죠. 한 700년 때부터 제국이 형성되면서 이웃 나라를 침략해서 자기 나라로 흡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구약시대 굉장히 중요하고 예언서의 대부분이 제국시대에 쓰여진 겁니다. 그리고 나서 BC 중요한 사건들만 연대표로 지금 나열하는 거예요. BC 333년에 대통합이 이루어집니다. 누구로 인해? 그러니까 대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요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로, 마케도니아로 인해. 알렉산더 들어보셨죠? 마케도니아. 이렇게 마케도니아가 이제 패권을 장악하고 BC 이제 60년경이라고 칩시다. 이제 드디어 이제 예수님 시대로 넘어오는 그 과정에 이제 완전히 로마가 그 전에도 무너졌어요. 그리스는 무너져, 마케도니아 무너졌지만 완전히 이제 전체 통합을 하게 되는 게 BC 60년, 50년, 40년, 30년 요때부터, 그러니까 BC 0까지라고 합시다. 로마 전성기. 물론 이제 학자들의 의견에 따라 전성기는 후에도 계속되긴 하지만요. 요때가 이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시저 대왕이 나올 때입니다. 요 흐름 안에서 구약 시대가 이어진다고 보면 되고요. 대부분 성경은 여기서 끝나요. 예. 여기서 끝나고 구약 성경은 여기 안에서 끝나고요. <clears throat> 요걸 되게 중요시 여겨야 되는데 역사를 좀 아셔야 돼요. 자, 문명. 아브라함. 아브라함, 문명하면 아브라함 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철기 시대, 요때 주요 인물은 다윗이라고 할 수 있어요. BC 500년은 예언자와 에스라와 느헤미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몰라도 돼요. 느헤미야. 다음에 여기 이제 성경 인물이 없겠죠? 여기서 이제 예수님이 나오는 거예요. 요 흐름 안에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시는 건데, 왜 이 이후에는 인물이 없느냐? 이 이후에는 완전히 이제 그 제국들에게 복속돼서 이제는 이제 구약 시대에는 약간 식민지 시대로 돌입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원래는 이쪽 주변에 우르라고 하는 지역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우리 성경에 잘 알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왜 아담 이야기 안 하냐 이런 질문 하실 수 있는데, 아담 이야기는 창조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나중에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이기도 하고요, 문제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제 문명이 시작됐을 때 인물부터 시작하면 아브라함이 최초라고 볼 수 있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래서 불리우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바벨탑 이전의 사건은 우리가 모르잖아요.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러니까 성경 안에서만 정보를 찾을 수가 있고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여기서 아브라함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다가 멈칫하다가 가다가 갈까 말까 하다가 요렇게 넘어옵니다. 요 과정을 창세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기에 정착을 합니다. 정착을 하고 나서 우여곡절과 많은 실패와 고민 속에 아이를 못 낳다가 아이를 낳게 되죠. 그 아이의 이름이 이삭입니다. 이삭이 또 막 고생하다가 아이를 낳아요. 야곱이랑 에서예요. 에서와 야곱인데 원래. 근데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엄청 싸우다가 야곱이 막 속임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속임수를 해도 에서가 화가 나가지고 야곱이 드디어 어떻게 하냐. 야곱이 여기 있다가 어디로 도망가냐? 요 아람이거든요. 아람. 요 아람에 삼촌집이 있어요. 삼촌집으로 도망을 가서 20년 고생을 하고 여기서 12 아들을 낳아요. 엄밀히 말하면 오다가 아들을 낳다가 죽어서 이제 그것까지 합하면 12 아들인데요. 여기서 20년 고생하다가 다시 야곱이 이렇게 돌아옵니다. 이렇게 돌아와요. 이제 이삭의 죽음을, 아버지의 죽음을 맛보고 여기서 다시 정착을 하다가 그의 막내 아들 요셉이, 유명한 요셉이죠. 요셉이 형들의 시기를 받고 어디로 가요? 쭉 이집트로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 이게 창세기 37장부터 이야기예요. 노예로 팔려가서 이 노예로 그냥 죽으면 끝나는데 여기서 총리가 되네? 그래서 엄청난 대기근, 흉년이 있었는데 그 흉년을 이렇게 지혜롭게 해가지고 잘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살던 야곱과 야곱의 그 형제들이 일로 와서 요셉의 구원을 받죠. 그래서 요셉이 지금 큰 인물이기 때문에 이집트 사람들이 이 사람들 받아들여요. 이 사람들이 이제 처음에 70명이었는데 요 사람들이 여기쯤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쯤에서 살아가다가, 아이씨 또 그래야 되겠네. 여기쯤에서 살아가다가 이제 창세기가 끝나요. 창세기가 끝나요. 이거 언제까지 할 거야? <laughs> 이럴 수 있겠지만 창세기가 끝난 뒤에 나중에 어디 살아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래서 어디? 빨리 크게 얘기해요. 어디? 여기 살잖아요. 여기 살다가 나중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나서 노예가 돼요. 노예가 돼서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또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니까 이제 하나님 누굴 보내시냐면 이집트의 왕자인 모세를 보내셔서 이들의 60만 명이 벌써 됐는데요. 60만을 끌고 어디로 가냐? 이렇게 돌아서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가는 이야기가 출애굽기라는 거예요. 모세를 부르셔서 막 이걸 생략하고 막 바로왕의 10개 재앙 막 하고 이러다가 이제 이렇게 돌아와요. 돌아오는 과정에 실수도 많이 하고 엄청 죽어요. 1세대가 다 죽고 2세대가 60만 명이 들어가는 장면을 출애굽기라고 할 수 있고 민수기까지 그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럼 레위기는 뭐냐? 율법이고요. 신명기는 뭐냐? 율법이에요. 스토리가 아니에요. 스토리는 출애굽기 일반부 20장까지와 민수기 1장부터 마지막 부분까지. 마지막 부분까지는 엄밀히 말하면 아니지만, 그러니까 출애굽기와 민수기가 역사로 보시면 되고요. 레위기, 신명기가 율법이라고 보시면 되고 출애굽기 마지막 반이 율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정착을 했어요. 정착을 해 여기 살고 있던 민족들과 이제 전투를 벌이겠죠. 악이 끝에 달했다고 하나님은 여기 성경 속에서 기록하고 있지만 아무튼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고, 이쪽을 정복하는 이야기를 여호수아라고 하고요. 정복을 했는데 이 정복을 잘했냐? 잘하지 못했어요. 우상을 같이 섬기거나 같은 민족과 다른 민족과 섞여서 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 문제가 생기는데 하나님 그들을 훈련시키는 이야기가 바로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사사기는 정착의 이야기예요. 정착 and 훈련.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웃 나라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여기 블레셋, 유명한 국가가 블레셋인데 알아야 돼요. 왜냐면 블레셋이 골리앗의 나라기도 하고 철기 문명의 시작을 가져온 나라이기도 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겁을 먹고 왕을 세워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 왕을 세워달라고 아우성을 펼치는데 그 아우성을 펼쳐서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그래서 첫 번째 왕이 누구라? 사울. 근데 원빈처럼 생겼대요. 강동원처럼. 근데 겸손하지 못해가지고 나중에 하나님 버리시고 다음에 누구? 다윗이 나오는 거예요. 다윗은 형들 전쟁하는데 도시락 배달하다가 골리앗이 하도 하나님을 욕하니까 이 새끼 봐라 이러고 이제 골리앗이랑 싸웠는데 칼로 안 들고 물맷돌로 싸워서 이제 골리앗의 목을 잘라서 단숨에 인기가 된 사람이고, 인기가 처음에는 사울이었다가 다윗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죠. 그래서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이 도망을 갑니다. 여기서 뺑뺑이 도망을 가요. 도망을 가다가 나중에 사울이 죽고 블레셋에 다윗이 블레셋을 정리하고 다윗이 왕이 되는 장면이 사무엘 상하입니다. 그러면 사무엘 상하에선 다윗이 왕이 됐죠. 그리고 나서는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을 잇는데 솔로몬이 왕을 잘하다가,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이거든요. 왕을 잘하다가 잘하다가 나중에 못해요. 그래서 왕국이 분열이 납니다. 하나님 분열을 시키세요. 그래서 정확히 반을 쪼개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다윗 지파를 중심으로는 남유다, 베냐민과 함께 그 나머지 10지파는 이스라엘로 나뉘어져서 분열이 되고, 그것이 바로 열왕기 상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는 대부분 이 사람이 잘했냐 못했냐의 기준을 다윗으로 삼아요. 그래서 우상을 섬겼느냐, 여러 가지 뭐 경제정책을 펼쳤느냐, 다양한 내용들이 열왕기 상하에 기록되어 있는데 헷갈려요. 나중에 정확하게 제가 정리해드릴 시간이 오게 될 겁니다. 아무튼 열왕기 상하에서 하루 갈 때쯤에 요때가 되는 거예요. 제국의 시대. BC 700년에서부터 BC 500년까지의 이야기가 이제 열왕기 하 후반에 나오는데요. 이때 드디어 어디가 이제 커지냐? 요쪽이에요. 요쪽. 요쪽이 강 주변이잖아요. 그쵸? 커지기 쉽죠. 이집트도 제국인데요. 이집트는 이 위로, 여기는 사막이고 여기는 바다고 여기 이스라엘이라 커질 수가 없어요. 더 이상. 그래서 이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을 중점으로 생긴 이 제국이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한 제국이 형성이 돼요. 지금 이라크, 이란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국이 돼서 이스라엘을 넘보는 이야기, 그 주변 국가들을 통일시키는 이야기가 제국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국의 시대 이후에는 어떤 내용이 펼쳐질까요? 잠시 좀 쉬었다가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이라 인트로가 좀 시간이 길었는데요. 다음에 짧게 짧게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조차도 길면 반으로 나눌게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